언니가 읽어줘 아, 언니가 읽어줄게 하은아 생일 축하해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해야 해 사랑해 오와, 사랑해 하니아꼭 안아줘야지 언니 고맙다고 언니 고마워 <laughs> 뭐지? 오, 오. 우와 진짜 오청 책이다 언니 읽어보고 싶어 우와 몇 권이야? 이세 권이나? 우와 오. 축하해 하은아 아, 아, 엄마 엄마 고마워요 안아줘야지. 바다 <laughs> <받아> 생활? <laughs> 이거 말고 요거 이거 새로나새로것도 했는데. <laughs> 새로 나온 거면 더 좋은 거야. 바다 여행도 좋은데. 요거 다이그도 사줄게. 네, 엄마 고마워. 엄마, 엄마, 엄마 사랑해야지 엄마, 엄마 사랑해. 아 우리 하머님 건강하고 무럭무럭 잘하세요. 응. 아빠거 풀러 봐. 응? 나오니 설마 우유 아니야 우유?